제 채널의 소개란에 적었듯이 저는 제품 하나 살 때마다 고민을 정말 많이 하는데요. 특별히 이번 간접 조명은 다른 카테고리보다 몇 배는 더 고민을 했고, 그래서 과장 안하고 몇 달 수준이 아니라 이 년 넘게 간만 보다가 드디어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구매한 제품은 백라이트 세트로 데스크 조명과 모니터 조명, 전원 연결을 위한 컨트롤러, 두 조명을 연결할 확장 케이블, 모니터 조명용 실리콘 테이프, 데스크 조명용 자석 홀더가 기본 구성품이고 스위치와 높이 조절 홀더를 추가로 구매하였습니다. 모니터 조명은 이십사, 이십칠, 삼십이, 삼십사 인치로 선택이 가능한데 삼십이 인치와 삼십사 인치는 추가 금액이 붙어서 가격은 십만 원 초중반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우선 가장 궁금했던 부분은 디퓨즈 커버의 효과였습니다. 저렴한 엘이디 스트립 제품은 가격이 다 용서한다 생각하려 해도 디퓨즈 커버가 없어서 엘이디 빛 하나하나가 육안으로 보이는 건 용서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테스트를 해봤는데 호들갑 좀 떨어보자면 약간 감동이 있었습니다. 모든 면에서 아주 고르고 예쁜 빛을 내주어서 촌스러운 느낌이 전혀 없고 이거 하나만으로 공간의 분위기를 완전히 바꿔주더라고요. 제대로 설치하기 전부터 너무 만족스러워서 역시 어느 정도는 돈을 쓰니까 완전 다르구나 생각이 들었습니다. 설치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모니터 조명은 동봉되어 있는 실리콘 테이프로 모니터 뒷면에 붙이면 되는데 실리콘 테이프가 생각보다 꽤나 두툼하고 접착력이 좋아서 불안감 없이 잘 붙더라고요. 데스크 조명은 자석 홀더를 끼고 데스크 뒷면 철제 부분에 붙이면 됩니다. 저는 이렇게 모니터암 스탠드에 붙여서 사용하고 있고요. 엘이디 스트립처럼 테이프로 쭉 붙이는 게 아니라 자석 부착 형식이기 때문에 설치도 떼어내는 것도 너무 간편합니다. 그래서 데스크 셋업을 하면서 이 방법 저 방법 쉽게 쉽게 시도해 볼 수 있는 것도 하나의 장점이더라고요. 이제 설치를 완료했으니 조명을 켜볼게요. 먼저 단색 컬러입니다. 이렇게 몇 가지 프리셋을 지원하고 있고요. 아래에 있는 컬러 팔레트를 돌려서 좀 더 세밀하게 컬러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동그라미를 위아래로 조절하면 명도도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세밀하게 컬러들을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 당연히 밝기 조절까지 가능하고요. 그리고 단색뿐만 아니라 컬러 블렌딩도 가능합니다. 마찬가지로 몇 가지 프리셋이 있고 블렌딩을 직접 만들 수도 있습니다. 컬러 조합은 최대 다섯 개까지 가능하고요. 근데 블렌딩은 하고 싶은데 예쁜 조합 찾기가 어렵고 귀찮다 하시면 무드 리스트를 활용하시면 됩니다. 총 아홉 가지의 카테고리가 있고 각 카테고리마다 다양한 무드 리스트를 지원하니 간편하게 예쁜 컬러 블렌딩을 고르기 좋을 거예요. 그리고 Heavens라고 해서 몇 개의 무드 리스트들은 그에 맞는 바탕화면 이미지를 무딕스 홈페이지에서 무료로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조명과 바탕화면의 느낌을 맞춰줄 수도 있고요. 마지막으로 스위치라는 기능도 있습니다. 원하는 색상들을 스위치로 만들어서 원터치로 켜고 끄며 변경할 수 있고 타이머 기능까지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조명 컨트롤은 기본적으로는 전용 어플로만 가능하고 별도로 스위치를 구매한다면 조명을 켜고 끄는 것은 스위치로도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세팅되어 있던 컬러로 켜고 끌 수 있고요.
정말 좋은 제품이지만 그래도 단점이 없을 수는 없죠. 첫 번째는 모니터 화면 동기화 기능이 없습니다. 무드리스트와 헤븐스를 통해 동기화 컨셉은 잡아볼 수 있지만 이게 한계이고요. 그래서 화면 동기화 기능을 원한다면 필립스 휴와 같은 최고급 라인으로 보셔야겠습니다. 두 번째는 음성 인식 기능도 없습니다. 사실 음성 인식 기능은 티피링크와 같은 저렴이 제품에도 지원하는 기능인데 무딕스 제품은 단순 블루투스 통신 기반이라 음성 인식은 지원하지 않더라고요. 세 번째는 디퓨즈 커버로 인해 제품 두께가 꽤 되기 때문에 이렇게 책상 끝에 붙여서 사용한다면 책상을 벽에 딱 붙일 수 없습니다. 그래서 원래도 공간이 좀 협소했다면 좀 더 불편해질 수 있겠죠. 네 번째는 데스크 조명이 자석형 부착 방식이라는 점입니다. 자석이라서 붙이고 떼기가 쉬운 게 장점이라고 앞에서 말씀드렸는데, 이게 장점이자 단점인 게 바꿔 말하면 자석을 붙일 수 있는 부분에만 설치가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저는 다행히 양쪽 모니터암 스탠드에 부착이 되는데, 만약 이런 방사형 프레임 책상이라면 어떻게 설치를 해야 할지 조금 고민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결론적으로는 그래도 굉장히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간접 조명의 브랜드도 너무 많고 가격대도 천차만별이라 그냥 저렴한 엘이디 스트립으로 갈지, 아니면 한 번에 끝판왕인 필립스 휴로 갈지, 아니면 또 다른 여러 제품들로 고민하다가 애초에 간접 조명이란 게 꼭 필요할까? 이런 생각까지 들면서 결국 안 사게 되고, 이러한 과정이 계속 반복됐었는데 제품 외관 품질과 빛의 품질, 여러가지 색상과 효과, 그리고 투인원 세트 구성인데 십만 원대 가격, 지금은 그냥 진작 살 걸 하는 생각뿐입니다. 조명에 어느 정도 욕심이 있다면 너무 저렴이보다는 한 번에 이 정도 급으로 가시는 것을 강력 추천드리고, 그래도 앞서 말씀드린 아쉬웠던 점들이 용납되지 않는 수준이라면 한 번에 끝판왕인 필립스 휴로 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